엑스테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간단한 가이드에서는 X Wallet에서 다른 사용자의 X Wallet로 이체하는 간단한 단계를 안내해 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공식 XTERA 웹사이트를 방문하세요. w.xtera.org에 접속하여 안전하게 계정에 로그인하세요. 대시보드에 접근하려면 사용자 이름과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진행하기 전에 언어를 변경하고 싶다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국기를 클릭하고 다양한 언어 중에서 선택하세요. 왼쪽 메뉴에서 전송 메뉴 아래의 XW Wallet을 선택하여 과정을 시작하세요. 이제 자기 이체와 다른 사용자에게 이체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예제에서는 다른 사용자에게 이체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계속 버튼을 클릭하세요. X Wallet에서 이체할 목적지 사용자 이름을 입력하세요. 계속 버튼을 클릭하세요. 정확한 사용자 이름을 확인하고 확인하려면 검색을 클릭하세요. 당신은 X Wallet에서 이체할지 아니면 예치금 지갑에서 이체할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예제에서는 X Wallet을 선택하겠습니다. 이제 이체할 금액을 지정하세요. 이 예제에서는 100유로로 진행하겠습니다. 거래 수수료를 잊지 말고 꼭 충당하세요. 그런 다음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게 전부입니다. 이체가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새로운 금액은 대시보드의 XTERA Wallet 섹션에 반영될 것입니다. 전부입니다. X 지갑 간의 자금을 이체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테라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